이번에 그 NC에서 쿠폰으로 막 엄청 줬잖아요. 그래갖고 지금 우리 혈원분들 중에, 몬스터 형님이지, 뭐 혈원이라고 하면 다 아니까. 몬스터 형님이 일단 패키지 하나 사면 기본적으로 장판 하나씩은 무조건 깔고 들어갔거든요. 근데 지금 패키지를 지금 한 개 산 것도 아니고 지금 엄청 많이 샀는데 장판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확률을 낮춘 것 같아 지금. 그때 너무 많이 뿌려갖고. 그래서 마법인형 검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데스하고 드레이크를 뽑을 것인지, 과연 약을 탔는지. 일단 변신이 지금 딱히 중요한 건 아니니까 변신부터 뽑읍시다. 고급 하나 뽑고 변신 다 뽑고. 가봅니다. 변신부터! 야, 춤추지 마. 그러면 안 돼. 걸어 나오고 팔 한번 흔들어줘. 야! 으이씨. 춤추지 마. 그러면 안 돼. 하, 이거 그래픽 겁나 깨지네 지금. 변신은 끝난 것 같은데? <laughs> 일반 카드만 다 나왔어. 마지막! 걸어 나와라! 걸어 나왔다! 팔 한번 흔들어줘! 흔들어주면 된다! 꽝! 꽝 나왔네요. 나에겐 아직 드레이크가 남아있어.
자, 가자. 걸어 나왔어. 팔 한번 흔들어줘. 왕. 또 걸어 나왔어. 계속 걸어 나오면 불안한데? 안 나오는데 이러면? <laughs> 이 경험상 계속 춤추다가 이씨 뜰 때 딱 걸어 나와야 되는데? 아, 너무 많이 걸어 나왔어. 뭐야, 빵 나온 거 아니야? 자, 3개 남았다. 춤추지 마, 이씨. 걸어 나오라고. 춤추지 말라고, 이씨. 마지막. 아씨, 나와도 희귀잖아 이거. 나왔다. 잠깐만 나왔다. 잠깐만 나왔다. 아씨, 근데 희귀인지, 이거 희귀잖아 이거, 씨. 아, 짜증나, 씨. 아, 나 이 진짜 이거 씨 바를 수도 없고 가슴이 아프네 이.
체력이 부족해. 체력이 부족해.
자, 희귀인지 아니까 그냥 줘. <laughs> 네크로맨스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? 있는 거잖아 이거. 아씨, 불쌍하구만. 장판 하나 나왔어요. 장판 하나. 합성 갑니다. 변신부터 할게요. 근데 합성으로 이제 뭐 뽑기 할 만한 게 없어. 내가 다 해먹어가지고 어저께 영병 뽑아가지고 희귀가 하나도 없어요.
와, 다 고급이야, 씨. 여기서 고급 하나 더 나오면 아프 하나 할 수 있다, 또. <laughs> 야, 미치겠다, 이거, 씨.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었어, 어차피. 내가 원하는 거는 드레이크였다는 거. 기대가 1도 안 된다, 씨. 어저께 영변 하나 뽑아서 기대가 1도 안 돼. 고급 5장. 희귀 하나만 나와라, 씨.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희귀 2개 나오면 된다. 희귀 2개. 희귀 2개만 나오면 드레이크 도전. 야! 일단 안 나왔어. 하나 나왔어, 하나. 이게 나오면 도전! 아우씨, 망했다. 끝이다 이제. 어? 여기 도전할 수 있네? <laughs> 잠깐만. 야, 드레이크 나오나? 나오면 대박인데 이거. 자, 가자.
에이씨,
컬렉도 아니고 씨.